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제목은요, 물가를 한번 잡았습니다. 자, 왜 물가를 왜 잡았느냐? 여러분 요새 어떠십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살기 힘드시죠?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제의 지수가 있어요. 국민 고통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하, 이런 지수가 정말 끝내주는 지수인데 여러분 우리 고통스럽습니다. 예, 국민 고통지수라는 건 뭐 플러스 뭐가 되는 거냐면요, 물가 상승률 플러스 도대체 물가가 얼마나 올랐냐는 거죠. 플러스 실업률이 바로 뭐가 된다? 국민고통지수를 나타내는 정식적인 경제학적 용어입니다. 그래서 물가가 많이 오르고요, 실업자가 많으면 국민 고통스러운 거죠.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우리 왜 고통스럽습니까? 이거죠. 예, 청년 실업 높아서 청년들 고통스러운 거고요. 물가 최근에 올라가니까 여러분 정말 고통스러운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의 현재 고통이죠. 그래서 우리 고통스럽다 그러는 겁니다. 네, 근데 재밌는 거는 이 실업률이라는 거는 여러분 뭐냐면 좀 차이가 있죠. 왜? 물가라는 건 모두의 문제인 반면에 실업률이라는 건 사실 실업자만의 문제죠. 네, 현재 취업하고 있는 사람은 사실 실업의 문제를, 물론 내가 언제 잘릴지 모르면서 불안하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내가 정규직이고 취업이 돼 있으면 실업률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죠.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미국에 어떤 대통령이 있었는데 대통령 이름을 말씀 로날드 레이건이라는 대통령이에요. 근데 기자가 물어봤어요. 우리 로날드 레이건이 우파고 이 공화당 출신인데 아주 재치 있고 그 연설 되게 잘한 친구인데 경기 침체가 뭐냐 그랬더니 어, 당신의 친구가 해고된 거야. 네, 그 다음에는 불황이 뭐예요? 그랬더니 어, 당신의 친척이 해고된 거야. 공황은 뭐예요? 그랬더니 어, 내가 해고된 거야. 이런 아주 재밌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결국 실업이란 문제는 마찬가지로 현재 우리를 갖다가 여러분 사실 딱 까놓고 얘기합시다. 여러분 뭐냐면 편하게 이번 사이칠 우리 사이칠 선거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우리 이겼을 때 왜 이겼었습니까? 경제 살릴 거라고 그래서 우리 뽑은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 마음은 비슷한 거예요. 왜? 우리 팔십칠 년 이후에 김대중하고 이렇게 노무현 오면서 민주주의 이 정도 된 것 같아. 어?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우리 뭐예요? 우리 더 못 터졌습니까? 외환 이후에, 어, 민주주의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경제적으로 오히려 양극화 심화되고 더 어려워졌어. 야, 이거, 이, 이 김대중 노무현 정권 갖고는 안 되겠구나. 뭔가 이 경제를 살릴 사람이 필요해서 뽑았는데, 어이구, 이거, 이거, 어이구, 더 높아지네. 어이구, 더 높아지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아니, 제 친구들 대표적으로 우리 삼십 대, 사십 대가 이명박 대통령 찍을 때 대부분이 다 찍지 않았습니까? 예, 요번 사이칠 때 어, 출퇴근 시간에 가서 다 민주당 찍은 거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거 모르는 누 제가 거짓말하는 거니까 틀린 말 하는 겁니까? 찍은 이유는 뭐예요?
간단하거든요, 여러분. 민주주의도 어, 더 후퇴하는 것 같아. 경제도 네, 어, 어, 어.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는 건 진짜 현재 여러분 서민들 살기 힘들거든요. 서민 살기 힘든 거 실업률 높아져서 힘든 거고요. 물가 상승률 여러분 뭐해져서 높아져서 힘든 겁니다. 근데 정부 통계 보면 그 둘 다 별 문제 없는 것 같죠. 그러면 여러분 뭐예요? 통계가 잘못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요 한번 우리 실업률은 나중에 한번 또 가보기로 하고 물가에 대해서 한번 가보자고요. 자, 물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부 목표가 삼 퍼센트인데 아, 그냥 다 때려치겠습니다. 정, 물가 사 퍼센트 올랐대요, 여러분. 파라다이스죠. 유토피아죠. 뭐, 무슨 걱정 있어요? 물가가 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여러분, 물가 사 퍼센트 올랐습니까? 그래서 하는 국민 있으세요? 슈퍼 가보세요. 물가 사 퍼센트 올랐나? 네? 물가 사, 여러분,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 체감 물가는요, 제 생각에는 최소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적게 잡아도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못 느끼십니까? 아, 휘발유 값이요, 천육백 원 하다 이천 원 하지 않습니까? 그것만 해도 한 이십 퍼센트 오른 거죠. 예. 밥값, 김치찌개 예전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했죠? 지금 한 육천 원씩 하지 않습니까? 맞죠? 예. 그 다음에 요새 중국집도 약간 좀 고급스러운 집도 갔더니 뭐 짬뽕 같은 것도 이상한 뭐 삼성 울면 굴짬뽕 해갖고는 굴 한 두 개 넣고 한 구천 원 만 원씩 받잖아요. 그죠? 조금 된다는 데는. 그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삼선 짬뽕 하나 배달해보세요. 맨날 어떻게 짬뽕만 먹습니까? 제가 Once upon a time in 어렵던 시절, 제가 Once upon a time의 당구장 주인이었었습니다. 제가 이제 별걸 다 고백을 해요. 근데 당구장 주인하면서 맨날 짜장면 짬뽕 계속 먹었어요. 사람한테 맨날 짜장면 짬뽕만 먹어요. 가끔은 호화스럽게 삼선 짬뽕도 먹어야죠. 삼선 짬뽕 시켜보세요. 육천 원, 칠천 원이에요. 어, 그게 쉬운 가격이 아닙니다. 그것만 세끼 먹으면요, 이만 원이에요. 한 달 내내 먹으면 여러분 얼마가 되겠습니까? 육십만 원이에요. 식비로 육십만 원 써보세요. 한 달에 여러분 그 생각을 해보세요. 식비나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삼선 짬뽕만 먹고 사면 이백사십만 원 나오는 거예요. 아버지 월급을 다 삼선 짬뽕으로 넣어야 돼요. 오케이. 안 그렇습니까? 그럼 삼선 짬뽕 먹으면 이렇게 행복한가요? 미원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데. 아, 물론 안 넣고 깨끗하게 하는 집도 있지만, 거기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래서 물가는 사 퍼센트 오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경제학 교과서에도 나옵니다. 왜? 우리가 느끼는 물가지수와 그 다음에 정부가 발표하는 건 종합물가지수라고 그러거든요. 정부가 발표하는 물가지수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체감물가지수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 그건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통계를 우리가 사실 신뢰하기가 어려운 통계죠. 그리고 이게 차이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물가, 왜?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 우리가 얼마나 물가가 올랐냐 느끼는 게 중요한 거지. 정부 발표가 뭐가 중요해요? 아, 정부에서 발표한 거 뭐가 중요합니까? 실제로 우리가 느끼는 게 중요한 거지. 맞지 않습니까? 오케이? 정부에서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은 대학 잘 간대요. 내 자식이 대학 떨어지면 끝이지. 그래서 체감물가지수 차이 나는 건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자산 가격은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자산 가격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나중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우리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이천육 년도 이후에 이천구 년까지 부동산 가격이 거의 쫙 오십 퍼센트 올라갔죠. 물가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네, 전혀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또 지금 최근에 주가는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천구백 포인트에서 얼마까지? 이천이백까지 쫙 올라갔죠. 이러면 물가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 물가에 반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예, 어쨌든 이건 그렇다고 우리 정부가 속이는 거 아니에요. 예, 세계 정부가 다 그렇게 발표합니다. 유엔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발표하는 거니까. 그럼 이제 그게 뭐가 문제냐? 간단하죠. 뒤에서 공부해 보겠죠. 뭐, 뭐가 문제겠습니까? 예, 물가가 가장 큰 문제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빈부격차도 심화되거든요. 자산 가격이 올랐어요. 그럼 자산 많이 간 사람 누구겠습니까? 볼 것도 없이. 부자들이죠. 땅 있으세요? 없잖아요. 주식 있어요? 없잖아요. <laughs> 캐톨릭이시잖아요. <laughs> 그런 데지만. 근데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뭐가 되겠습니까? 잡히지가 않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빈부격차가 더 심화되는데 물가지수는 잡히지 않고. 하여튼 이건 나중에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뭐가 되느냐? 체감물가지수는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뭐 오래되면 뭐 하겠습니까? 올랐잖아요. 똑같더구만요. 성분 표시표 막어봤습니다. 소고기 요만큼 넣겠더라, 이씨. <laughs> 정말 그것도 소고기 뼈가루 요만큼 넣겠더라, 이씨. 그거하고 맛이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이거 솔직히 신라면하고 그 우리 사골 우거지 탕면 그거 살짝 섞, 뭐 영양성분표도 보니까 똑같더구만. 내 뒤 다 뒤집어 놨더구만. 실제로 맛보니까 똑같더구만. 하나 두 배 반 올랐잖아요, 여러분. 근데 정부 이거는 통계는 잡히지 않죠. 왜? 새 물건이니까. 원래 물가랑은 정부가 한 십만 개 정도 품목을 갖다 잡아서 작년에 비해서 어떻게 올랐느냐 보는 거거든요. 안 잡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아반떼, 옛날엔 아반떼가 왜 아반떼냐면요, 소나타는요 소가 타고 다녀서요 사람은 못 타는 거였어요. 아반떼는요 내가 타고 다니는 차예요. 내가 타고. 누구나 나는 살 수 있다. 그래서 아반떼잖아요. 나 못 사요 이제. <laughs> 뭐 오늘 제가 왜 이런지 오늘 좀 흥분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 모델 나왔는데 이백만 삼백만씩 가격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외제차랑 가격 차이가 뭐 이제 슬슬 있으면 뭐 날 게 뭐가 있어요. 씨씨 비슷하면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관세차밖에 안 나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뭐예요? 실질적인 통계는 잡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자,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물가가 많이 올라서 서민들이 고통스럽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현재 경제 가장 큰 당면한 문제는 딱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설명하지만 물가 실업 문제를 해결하는 이거에 대안을 내놓는 아마 정부가 집권을 하고 그걸 갖다 풀어나가면은 계속적으로 더 집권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신뢰를 합니다. 우리 누가 그랬어요? 조지 클린턴. 아, 조지 클린턴이라서 상관없군요. 조지 부시하고 클린턴이 합친 건가? 클린턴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맞잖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현재 국면도 경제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물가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정부가, 정부도 모르는 바가 아니니까 물가 안정을 하겠다고 나오는, 합니다. 근데 나, 물가 안정에서 이제 나오는 게, 아, 이제 이 나오잖아요. 뭐 부서별로 뭐 물가 안정이 최우선 과제하는데 품목별 가격 점검 및 관리, 공공요금 인상 억제. 근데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나온 정책이 뭡니까? 현재 물가 안정 정책으로 기름값이 묘하다 아닙니까? 저 걱정됩니다. 왜 기름값이 걱정되느냐? 간단한 거거든요. 기름값이라는 거는 제가 기름값은 이 가격에서요. 이거 다 더해보시면 얼마입니까? 기름값은 자, 육백삼십 원 플러스 육백삼십 원 플러스 이백구십삼 원 플러스 구백 원 했더니 삼 원 나오고 이 원 나오고 일 넘어갔습니다. 천구백이십삼 원일 때 천구백이십삼 원일 때 세금이 구백 원이고요. 이거 원유 가격이에요. 사오는 원가입니다. 마진 이백구십삼 원밖에 안 돼요. 네. 마진 하나도 없애도 이거 없앨 수도 없지 않습니까? 정유사는 안 먹어요? 주유소는 안 먹습니까? 정유사에서 주유소 운송하는 사람은 안 먹습니까? 둥이 배달통 배달하는 사람은 안 먹습니까? 이백구십삼 원이에요, 이거. 깎아 이백구십삼 원입니다. 기름값이 뭐가 그렇게 도대체 묘한지. 기름값 뻔한 거거든요. 거기서 백 원을 깎았습니다. 백 원 깎았는데요. 더 슬픈 건 뭐가 슬픕니까, 여러분? 삼 개월 동안 깎은 거예요. 깎아먹지 마세요, 여러분. 정유사가 계속 앞으로 백 원 깎아주겠다고 안 했어요. 깎을 수가 없어요. 정유사 마진이 백 원이 안 남아요. 지금 정유사가, 정유사 나름대로는 대단히 억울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잘리잖아요. 석유협회장 하다가. 그죠? 그러더니 예전 그 국회의원 하시던 분이 갑자기 그 석유협회 회장 되셨어요. 그분 도대체 석유랑 관련도 아무도 없도 없으신 분, 예전에 민주투사하던 영삼이 오빠랑 같이 하시던 분인데 도대체 왜 됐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알기도 할 것 같아요. 옛날에 저 이명박 정부 이래 해갖고 막 데모해서 달라! 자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그러니까 지금 정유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억울하죠. 왜? 실제로 정유회사가 수출해서도 번 돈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 백 원을 갖다 삼 개월 깎아주겠다는 거예요. 한번 정유회사 보고 너 영원히 백 원 깎아. 다 문 닫을걸요? 정유사 마진이 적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그건 어떻게 또 보느냐에 따라서 그건 제가 한번 또 스페셜로 예전에 했던 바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삼 개월 동안 정유사가 백 원 깎았는데 실제로 주유소하고 마진 나오면서 십오 원 떨어졌잖아요. 그럼 삼 개월 뒤에 정유사가 마진을 다시 뭐 하겠습니까? 백 원 올리겠죠? 예, 그러면 요번에 주유소가 어 그래 그럼 올라갔으니까 우리 아까 어? 내릴 때 우리가 저거 덜 내렸으니까 올릴 때 덜 올려야지 하겠습니까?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운 게 일이 발생하는데요. 기름값 뻔하거든요. 그럼 제가 말씀드리고는 어 굉장히 이게 참 하, 사회주의적인 거죠. 정부가 모든 품목에, 자, 앞에 다시 가보겠습니다. 정부가 뭐 하는 거예요? 기획재정부는 농식상품은 농산물 가격 규제하고, 행정부는 공공요금 규제하고, 교과부는 등록금 가격 규제하고, 공정위는 저 지경부는 에너지 가격 등재하고. 사회주의죠. 가격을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시장이 결정하지 않고 누가 결정하겠다? 정부가 결정하는 거 아닙니까? 예, 정부가 시장에 대한 노골적인 가격 통제 정책으로서 물가를 잡겠다는 거거든요. 이래서 물가를 잡은 나라는 전 지구적으로 아무 나라도 없습니다. 아무 나라도 없습니다. 사회주의 국가도 못 잡아서 장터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이제 한번 가보죠. 그러면 도대체 물가가 왜 올랐고 우리가 체감 물가 지수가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 이것만 보시면 여러분 금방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냐? 최근에 물가를 갖다 여러분 상승폭으로 여러분 제가 잡아봤는데요. 자, 제일 많이 오른 것들 한번 두 가지가 눈에 딱 뜨시죠. 왜? 우리 일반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석유류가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십오 점 삼 퍼센트 올랐죠. 그 다음에 농축산물이 여러분 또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현재 물가 상승을 주도하는 건 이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거꾸로 얘기해서 개인 서비스 같은 건 물가가 얼마 안 올랐고요. 외식비도 사실 크게 오르진 않았습니다. 그럼 요것만 딱 보시면 여러분 무슨 반응이 나올 것 같습니까? 공공요금 안 올랐죠. 왜? 정부가 직접적인 가격 통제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요거 두 개 딱 보면 금방 느낌이 오죠. 누가 죽어나가겠습니까? 네, 나오세요? 그럼요. 자영업자 죽어나죠. 왜? 소득이잖아요. 소득은 늘지 않았는데, 예, 내가 여러분 뭐 하겠습니까? 식당 한단 말이에요. 외식비는 삼 퍼센트밖에 못 올렸거든요. 근데 재료비는 십오 퍼센트 올랐죠. 겨울에 난방도 해야 되겠죠? 십오 퍼센트 올랐죠. 그러니까 자영업자 안 그래도 힘든데 더 죽어나는 거죠. 세탁소 하고 있어요. 자, 뭐예요? 서비스 요금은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죠? 근데 드라이 클리닝 하려면 뭐 써야 되겠습니까? 석유 같은 거 써야죠? 십오 퍼센트 오르지 않았습니까? 또 누가 죽어나가겠습니까? 자, 농민도 엄청 어렵겠네요. 왜? 비닐하우스에 뭐 해야 되겠습니까? 석유 난방해야 되는데 안 올랐죠? 이거 가격 오른 거 국내 아니죠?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수입 농산물 가격이 올라서 오른 거죠? 우리나라 여러분 농산물 자급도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나라입니다. 예. 금방 여러분 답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야, 자영업자 죽어나겠구나. 농민들 참 힘들겠네. 금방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누구도 힘들어요? 우리 소비자들도 힘들죠? 소비자하고 특히 주부님 제일 힘드시죠? 주부하고 밀접한 관련을 가지는 겁니다. 또 누가 힘듭니까? 샐러리맨 힘드시죠? 왜 출퇴근 뭐로 하고 있습니까? 자동차로 하시잖아요. 그죠? 자, 제일 힘드신 분 누가 되겠습니까? 자영업 하면서 트럭을 몰고 다니면서 물건 파시는 분들이죠? 네, 죽어나시는 거죠. 그럼 이제 딱 가보겠습니다. 어? 얘랑 얘가 왜 올랐을까? 여러분, 우리 요번 대통령 각하께서 취임 초기에 쉬운 몇 가지의 물건을 잡아, 물건을 갖다 지정을 하면서 엠비 물가지수라고 그랬습니다. 이 물건 꼭 잡으라고 그러셨어요. 예, 근데 그 물건 가격들이 물가 상승률이 다른 것보다 훨씬 높았죠. 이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엠비 물가지수에 품어된 품목이 뭐였습니까? 라면.
밀가루. 네. 전부 그런 거예요. 무슨 품이죠? 생필품이잖아요. 여기 써있지 않습니까? 무슨 품이라고? 생필품. 자, 이것만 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겠습니까? 아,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영 점 일 초 만에 나오는 거죠. 바로 환율이죠. 여러분, 요번 달에 처음으로 사 개월 연속 상승하던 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처음으로 살짝 꺾였습니다. 왜 꺾였습니까? 영 점 일 초 만에 환율이 최근에 떨어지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이렇게 물가가 높아진 거는 환율이 올라서 올라간 거야. 가장 큰 원인들은. 우리가 왜 물가가 올랐는지를 알아야지만 거기에 해당되는 대책을 세울 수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물가 상승의 원인은 딱 세 가지입니다. 그럼 뭐 명확하냐 한 거죠. 일 번은 바로 뭐가 된다? 환율. 환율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여러분, 다른 나라들은 미국에 대해서 원, 가, 자기네 화폐 가치가 다 뭐했습니까? 평가절 상될 때 우리만 절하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환율이 올라갔죠. 그럼 환율은 누가 그러면 누가 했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이 년 몇 년 전에 늘 말씀드렸죠. 정부의 무슨 정책? 바로 고환율 정책이 바로 물가 상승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됐다. 네. 그럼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고환율이었죠. 자, 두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물가 왜 이렇게 오르는가? 여러분, 기본적으로 화폐 발행량 또는 본원 통화 증가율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기본적인 이제 통화를 얼마나 은행에서 찍어내는 건데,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가 보통 정상이라고 보냐면 오 퍼센트 정도가 정상이라고 봅니다. 오케이? 이게 오 퍼센트가 정상이라고 보고, 이거 삼십 퍼센트 찍은 나라가 있어요. 매년. 중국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이라는 나라가 정상 국가냐, 쉽지는 않거든요. 예. 나중에 한번 또 우리가 중국 특집에서도 제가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겠습니다만은, 사실 이제 중국 같은 거는 이제 통계 자료를 이렇게 분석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예, 중국 통계가 이게 사실은 이제 제일 대표적인 중국 통계 재밌는 게 지디피는 팔 퍼센트 성장했다 그러는데 전기 사용량은 이 퍼센트 떨어졌거든요. 그럼 전기를 덜 쓰면서 경제 성장을 더했다. 중국과 같은 산업 구조에서. 이거 믿으라. 이거 믿기 어렵죠. 아니, 부동산 가격은 엄청 오르는데 아파트 보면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밤에. 그러고 나서 그게 보도가 나왔더니 그 다음 날부터 불이 꺼지질 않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뭐 믿을 수가 없는데, 보통은 지디피의 한 오 퍼센트 정도, 매년 그러니까 오 퍼센트 정도 늘려나가는 것이 정상이라고 보는데, 우리 그러지 않죠. 보시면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씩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때 늘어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왜냐면 이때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닥치니까 금융위기 때문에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화폐 발행량을 늘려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조금 덜 늘려나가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요건 문제죠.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 때는 경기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회복세를 보였던 시기에도 우리 화폐 발행을 증가시켜 나갑니다.
예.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잖아요. 환율 올랐죠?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죠? 백 퍼센트 물가는 뭐 할 수밖에 없습니까? 상승할 수밖에 없죠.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거죠. 여러분 이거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예. 뭐가 돼야 될까요, 여러분? 예, 이거는 환율과 물가 상승률. 그래서 우리가 환율이 오르면서 물가 보여줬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물가 오르면 뭐로 잡아야 됩니까? 금리로 잡아야죠. 정부가 금리를 올려갖고 시중에 있는 돈을 빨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끝이에요. 더 안, 여기 지금 제가 포인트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거 보시면요. 자, 금리가 이렇게 높잖아요. 지금 물가는 뭐 같습니까? 낮죠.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금리를 낮춰주니까 물가는 오르지 않습니까? 이런 과정이 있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딱 보시면 이전까지 그래프 중에서 처음 있는 거죠. 기준금리는 여러분 이 퍼센트대인데 물가상승률은 정부 통계에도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가 나오는 거죠. 그럼 실질금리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거의 마이너스인 상태가 되는 거죠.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상태가 되면 또 이건 그러니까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상태가 되면요. 정상적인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죠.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은행에다 돈을 맡길 수가 없잖아요. 은행에다 돈을 왜 맡깁니까? 돈을 점점 까먹게 되는 건데. 어느 기업이 돈을 빌려가겠습니까? 자, 어쨌든 실질금리가 뭐예요? 마이너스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영 점 일 초 만에 우리가 물가 상승의 원인은 볼 것도 없습니다. 첫 번째, 고환율 정책 때문이었죠. 두 번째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그럼요. 뭐가 되겠습니까? 통화 발행량을 갖다가 뭐 했어요? 늘려나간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슨 정책이 이루어졌습니까? 바로 저금리 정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물가 상승이 올라갔다. 여러분, 이게 간단한 겁니다. 네, 이게 현재 우리가 물가가 올랐던 전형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도대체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물가는 왜 안정돼야 될까요? 물가가 오르는 건 도대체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럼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부가 고환율 정책을 썼죠. 고환율 정책을 쓰면은 보이는 건 어쨌든 백 퍼센트 고환율 정책 쓰면은 물가는 백 퍼센트 올라가죠. 누구는 여러분 나빠지겠습니까? 그 물건 사다 쓰는 소비자는 나빠지죠. 반면에 누구는 좋아지겠습니까? 볼 것도 없이 수출하는 대기업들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좋아지겠죠. 네. 수출 대기업 뭐 요새 엄청난 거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 이 환성은 깨트려야 된다고 그래요. 삼성의 자산이 이제 삼백조가 돼가는데 이게 제일 슬픈 거죠. 애국심하고 구별하셔야 되는데 미국에서도 그 유명한 얘기입니다. 유명한 경제, 아 누구더라? 그 아주 보수적인 친구가 말을 했던 건데 그 우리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지엠에 좋은 게 미국에 좋은 거냐. 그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 삼성이 삼백조가 됐어요. 여러분 삶과 뭐가 관련있습니까? 삼백, 삼백, 삼백조 자산이 자, 아주 쉽게 얘기하면 외국에서 가져온 거면 참 좋죠. 예, 외국에서 가져온 거면 뭐가 나쁘겠습니까?
근데 이 삼백조의 자산이 알고 보면 우리 내부에 있는 자산을 제로섬 게임에서 가져간 거예요. 좋습니까? 좋을 거 하나도 없죠. 전 이렇게라고 생각하는데 고환율 정책 씁니다. 삼성은 뭐예요? 수출 대기업 돈 벌죠? 소비자는 가난해지죠. 소비자의 부가 수출 대기업으로 들어간 거죠. 또 뭐 해줬습니까? 법인세 낮춰줬죠? 예, 수출 대기업 돈 더 벌죠. 그런데 현 정부가 점수가 낙제점이 아니다. 돌아버리는 거죠. 퍼준 게 얼만데? 어, 신문을 그렇게 쓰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딱 이렇게 딱 들어간 거죠. 볼 것도 없는 겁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수출 대기업 중심으로 여러분 발전을 가고 소비자들의 후생은 여러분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과연 이것만 있을까요, 정부에서? 여기 나온 건데 여러분 이 경제학적 용어를 하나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인플레이션 조세 효과라고 그러는 건데 무슨 표현이 되냐면 저는 지금 현재 앞으로는 정부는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까지는 간단했거든요. 왜? 부채가 늘어났죠, 정부가. 정부 부채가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삼백오십 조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천사백 조라고까지 얘기했던 우리 이한구 한나라당 그 우리 저희 정책위원장도 하시고 그다음에 아마 박근혜 씨가 대통령 되면 또 경제기획원 장관이 되실 확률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시죠. 예? 그분이 이제 천사백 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렇게 많은 부채를 어떻게 하면 꺼트릴 것이냐. 부채를 줄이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뭘 것 같아요? 여기 써 있잖아요. 두 가지만 딱 잡으시면 되는데 저금리 때리면서 물가가 오르면 끝나는 거죠. 부채가 많아요. 내가 정부 부채가 많은데 금리가 낮으면 이자는 어때요? 좀만 주면 되잖아요. 근데 물가가 오르면요. 채권자가 좋아지는 겁니까? 채무자가 좋아지는 겁니까? 참, 예, 오우! 한 번도 맞추신 적이 없던 우리, 어, 맞추셨어요. 야, 이건 진짜 쉬운 건가 보다. <laughs> 야, 이건 진짜 쉬운 건가 봐요. 통밥은 아니죠. 예, 물가가 오르면 누가 좋다? 채무자가 좋지 않습니까? 예, 간단한 거죠. 정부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금리를 낮춰나가면은 갖고 있는 부채가 줄어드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똑같이 천사백 조가 있다고 그러지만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 물가가 오르니까 화폐 가치는 떨어지잖아요. 빚도 화폐잖아요. 그러니까 화폐 가치는 줄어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금리가 낮으니까 갚아야 될 돈은 뭐가 있습니까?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걸 갖다 뭐라 그러라? 인플레이션 조세 효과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물가를 올리면서 금리를 낮추게 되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부채가, 정부, 정부 부채가 뭐예요? 줄어드는 거죠. 그럼 채무자는 뭐예요? 좋아지죠? 채권자는 좋아져요? 나빠져요? 나빠지죠? 채권자가 누구예요? 국민이에요. 야, 정부비 줄어드니까 좋다. 네 돈이야. <laughs> 그래서 여러분 뭐가 되느냐? 쉽게 표현하면 어쨌든 무슨 효과가 존재한다? 인플레이션 조세 효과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고물가라는 정책을 통해서 정부는 현재 우리 빚 많이 졌잖아요.
아니, 엘에이치 빚이 뭐 백몇십 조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수자원공사 빚 팔 조 됐잖아요. 금방 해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또 요번에 여러 건설업계 여러분 불황이니까 또 일 조 여러분 또 자금 조성해서 또 말 해주, 해결해 줘야죠. 예, 얼마나 인심이 팍팍 좋은 정부인데요. 어휴, 나도 건설업 해야 되는데. 건설업 할 거야. 자수한테 유언 남길 거야. 넌 꼭 건설업 해라. <laughs> 막 뭐 이해되시겠어요? 얼마나 이거예요. 간단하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즉 이제는 물가를 잡는 방법은 정부가 나서서 개별 품목을 통제한다고 해서 잡힐 수 있는 물가는 아닙니다. 원인이 그게 아닌데요. 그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고환율 정책을 폐기하고 통화 발행량을 줄여나고 저금리 정책을 바꿔나가야 되는 것이 순리죠. 네. 그리고 현재 앞으로는 이것과 이것 반대되는 것에 정부가 딜레마에 딱 끼어 있을 겁니다. 아까 보셨지만 물가를 올렸을 때는 정부는 인플레이션 조세 효과가 발생합니다. 현재 정부가 빚이 많기 때문에 이걸 갖다 꺼내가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 조세 효과를 노릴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물가를 계속 올리자니 총선이 또 다가옵니다. 고환율 정책 쓰자니, 예, 이전에 고환율 정책 썼죠? 수출만이 살 길이다. 그 대표적인 소신을 가졌던 분들이 우리 지정, 기획재정부와 지경부에 계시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름을 말씀드리긴 죄송합니다만, 예. 그죠? 예. 그래서 낙수 효과를 기대했죠. 예. 낙수, 놀라운 법칙이 또 나왔죠. 물은 결코 떨어지지 않았죠. 그렇지 않습니까? 현 정부 입장에서도 어렵죠. 그렇다고 해서 저환율 정책으로, 고환율 정책을 포기하고 저환율 정책으로 가자니 경제가 또 만만치가 않죠. 돈 안 찍어내자니 어렵죠. 그래서 정부가 여러분 전형적인 딜레마에 끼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부와 이 균형 사이에서 어느 걸 가야 될지 현 정부로서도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어쨌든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거라더라도 고통스럽더라도 우리가 물가는 당연히 뭐 해야 되겠습니까? 잡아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게 이것들이 갖고 있는 부작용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반대는 거꾸로 얘기해서 이 반대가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저는 거꾸로 우리는 저환율, 저환율 정책 갔을 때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저환율 정책 가면 수출이 안 되고 수입만 늘어나게 되면 어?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 줄어들면 똑같은 아이엠에프 맞으면 어떻게 나가는 거죠? 아, 뭘 어떻게 해요. 외국 물건 안 쓰면 되죠. 외국 물건 안 쓴다는 뜻이 무슨 뜻이냐? 뭐 관광 가지 말자는 뜻이 아니라 외환 보유고 적은 게 문제되는 이유는 뭡니까? 지디피 대비 무역 의존도가 높으니까 문제되는 거 아닙니까? 내수 경제 살리면 문제가 될 게 없죠.
아, 간단한 거 아니에요? 외환보유고가 문제되는 국가들은 전부 다 기본적으로 대외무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대외무역 의존도가 높지 않은데 왜 문제가 됩니까? 장기적으로 대외무역 의존도를 줄여나가면 되죠. 그러면은 여러분 문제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환율은 시장에다 맡기면 무슨 가격을 찾아갑니까? 균형 가격 찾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변동환율 제도의 가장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외환 투기 세력에 대해서 철저한 규제책을 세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 자, 그러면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통화도 마찬가지죠. 무슨 정책? 긴축 정책 가야죠. 이제까지 우리 잘 먹고 잘 살고 거품 키웠으니까 줄여나가야죠. 부동산 가격 떨어지겠죠. 힘들겠죠. 버텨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고금리 가야죠. 그럼 결국이라는 거는 긴축과 복지재정의 강화가 현재 대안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야지만 아마 현 정부에서도 다음 선거에 또 일말의 희망을 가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물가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조세, 인플레이션 조세 효과 머릿속에 딱 넣으시면은, 아, 물가가 오르는 것이 이게 어떤 의도가 있는지, 정부에서 어떻게 이런 기업과 이런 의도를 가져나가면서 관련을 가져나가는 건지, 우리 서민들이 더 이상 희생양이 돼서는 안 되겠죠. 자, 우리 알고 가는 경제 오늘 여기까지.